어, 우리 신앙 기독교의 본질 핵심은 사랑입니다. 사랑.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계시록 마지막 장까지 한 단어로 이야기하면 사랑이거든요. 왜? 성경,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죠. 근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성경이라는 말을 달리 표현하면 사랑이라고 해도 틀리지를 않습니다. 신앙의 뿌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신앙의 열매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고 또 예수님을 믿는 자, 제자라는 이런 정체성에 합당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임이라고 표현해도 틀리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요한일서 사 장 말씀을 좀 이렇게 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앞에 나와 있죠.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 말씀을 읽고 좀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내용이 무엇인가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제가 먼저 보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그래요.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는가? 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는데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 보여졌습니까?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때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으로 계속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그 암흑기의 시간이 지나고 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을 어떻게 이제 표현해 보이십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나타내 보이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으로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그렇게 행하신 거죠. 그래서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은 뭐냐? 중반 이후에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보내셨는데 그 아들을 보내심의 궁극적인 목적이 뭡니까? 우리를 살리시기 위함이고 그 방법은 화목제물 되게 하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신 거고, 하나님이 택하신 방법은 우리 새벽에도 이야기했지만 십자가 제단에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살리신 그런 사랑으로 나타나 보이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처럼 십일 절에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마땅한 거. 당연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 되게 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받은 자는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 그러면, 왜냐 그러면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십이 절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져서 하나님을 보이게 되는 거예요. 보이게 되는 거. 실질적으로 사람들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존재가 아니셔요, 하나님은. 그런데 하나님을 볼 수 있고 보이게 하는 방법을 지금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서로 사랑하는, 즉 마땅한 일을 행하면은 하나님을 보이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고 싶다라고 이야기하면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여달라고 하는 그런 표현으로 이해하셔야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 보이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서로 사랑해야 되는데, 이 서로 사랑을 하면 오늘 칠 절 팔 절에 뭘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제대로 아는 것이라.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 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의 행태는 뭘로 나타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 마땅한 일로 나타나야지만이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이야기하죠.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랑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이야기하면 아가페입니다. 뭐 아가폰 이렇게도 뭐 이제 그 상황에 따라서 바뀌어져요. 근데 바뀌어지는 어간은 똑같아요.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완전한 헌신. 이 아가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오늘 우리가 보여야 될 사랑도 필레오의 사랑이 아니에요. 에로스의 사랑이 아닙니다. 아가페의 사랑을 보일 때에 하나님을 알게 된다. 이 알다라는 말은 지식을 이야기합니다. 지식. 기노스코 헬라어로 이야기하면 그런데요. 이 기노스코라는 말은 전인격적인 체험 속에서 오는 앎. 히브리어로 이야기하면 여러분 아시죠? 야다. 전인격적인 체험 속에서 오는 앎. 하나님을 우리는 그렇게 알아야 돼요. 그렇게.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앎. 이것이 참 지식이에요. 지식. 성경 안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지식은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알고 깨닫게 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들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돼요. 행할 능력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에 대한 당연한 태도가 서로 사랑하는 것인데, 이 서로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게 되고 그 제대로 알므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러한 인생, 그런 능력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이것을 궁극적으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야기로 표현해 보면 제자의 삶이에요. 제자의 삶. 성도의 삶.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요. 뭐 때문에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은혜를 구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부하게 살기 위해서? 아니죠. 우리 하나님을 그렇게 믿는 게 아니에요. 요즘 뉴스에 뭐, 뭐 주술적인 부적 이런 이야기가 정치에서 많이 나오죠. 왜 사람들이 그런 데 심취하느냐? 그런 것을 의지해가지고 명예를 얻고 부를 얻고 뭔가 형통하고자 하는 그러한 그 심리적인 그 두려움의 다른 표현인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사랑할 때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고 깨닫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 이 장에 보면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주님이 칭찬도 하시지만 책망하시는 내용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대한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 사랑이라고 하는데, 에베소 교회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칭찬도 하시지만 책망도 하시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먼저 에베소 교회가 받았던 칭찬이 뭔가 좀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죠. 이 절, 삼 절이나 육 절 말씀에 보면 에베소 교회가 보이는 어, 행동들이 있어요. 먼저 이 절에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알고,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가 행했던 행위 그리고 수고, 그 인내함을 알고 계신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 또 자칭 사도라는 거짓 사도들이겠죠. 거짓 사도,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드러내서 쫓아낸 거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한 에베소 교회의 태도가 있었어요. 행위와 수고, 인내는 에베소 교회의 충성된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충성된 모습. 그리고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아니한 것, 이것은 교회의 경건성을 유지한 것에 대해 주님이 칭찬한 거예요. 교회의 경건성. 교회의 핵심은 거룩입니다. 교회의 핵심 거룩이에요. 개인도 그렇지만 교회 공동체도 거룩해야 돼요. 그러니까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는 행동이 있어야 되죠. 그리고 거짓 사도들을 쫓아내는 것, 진리를 수호하는 거죠. 거짓, 위선, 타락된 이러한 그 것이 아니라 진리를 이렇게 수호하는, 그런데 에베소 교회가 앞장섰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주님으로부터 받은 칭찬인데, 칭찬인데 에베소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이 있어요. 사 절에 보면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 실제로 지금 에베소 교회 주님이 칭찬도 이렇게 하시는데 책망하시는 내용을 보면 그들이 처음 사랑을 버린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버렸다라는 그 말의 헬라어적 의미는 뭐냐면 처음 사랑과 완전히 단절되었다.
완전히 단절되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의 은혜를 망각해버린 거예요. 배은망덕이죠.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망각해버린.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들의 그 처음 사랑을 버린 것에 대해서 책망을 하시는데 이전에 그 칭찬받았던 행동들은 과연, 과연 진실했을까? 그런 의문점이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망각해버리고 주님이 사랑하신 그 사랑의 은혜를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 그들이 충성된 모습으로 교회를 섬겨가고 교회를 경건하게 세워가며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힘썼던 것이 과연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한 행동이었는가? 라는 것에 우리가 의문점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 본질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들이 받았던 이런 모든 칭찬의 내용이, 이러한 모든 행위가 결국은 자기 의를 드러내기 위한, 자기 자랑을 위해서 한 행동은 아니었을까? 제가 자주 쓰는 단어가 뭐죠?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자주 쓰는 이야기예요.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거. 현대 지금 우리의 신앙 안에서도 이와 비슷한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앞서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에 칭찬한 내용들이 있어요. 교회를 위해서 막 열심도 내요. 봉사도 하고 충성되이 일을 해요. 그리고 또 악한 자들이 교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어, 근데 시시로 악한 자라고 할 때 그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악함의 문제가 아니라, 미안하지만 예전에 뭐 미국에서 백인교회, 흑인교회 이렇게 나누듯이 또 불량자들만 있는 그런데 하듯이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요. 그리고 또 하나, 목회자가 아닌 다른 사람이 어떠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거짓이라고 폄하해서 하지 못하도록 하는, 말씀도 그렇고 은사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그것을 교회를 지키고 진리를 수호하는 것이라고 열심을 내요. 그런데 그러한 모든 행위들이 사랑이 빠져버린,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신 그 사랑과 단절된 상태에서 행하는 행위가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행위인가? 그러한 것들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공동체를 그냥 다른 것과 좀 구별시켜서 내 편리한 위주대로 세워가기 위함의 행위는 아니었는가?
그래서 교리적으로 어쩌면 칭찬을 받았는지는 모르지만 에베소 교회에 뭐가 없습니까? 생명이 없는 거예요. 사랑이 없으니 생명이 없는 거죠. 형식만 있는 거예요. 형식만 있는 거. 생명이 없는 형식주의로 이렇게 전락해버리는, 사랑을 상실해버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단절시켜버리는 그러한 에베소 교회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랑은 생명입니다. 사랑은 생명이에요. 그래서 사랑하면요, 반드시 다른 생명을 맺게 돼 있어요. 꼭 빛과 같아요. 빛. 빛이 비춰주면 반드시 생명이 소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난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서로 사랑하면 반드시 살아나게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에베소 교회가 이 사랑과 단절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아무리 겉으로는 생명이 있는 것 같고, 아무리 겉으로는 거룩한 것 같고, 아무리 겉으로는 충성된 모습이 있는 것 같지만 생명이 없는, 아무런 선한 영향력도 끼칠 수 없는, 지금 현대 교회의 모습은 아닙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화려하고 첨탑은 높아질 대로 높아져가지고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으리으리하게 되어져 있는데 진짜 그 안에 사랑, 즉 생명이 있냐? 교회를 왜 다니는가? 이런 이야기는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전에도 나왔어요. 왜 큰 교회를 다닙니까? 사업하는 사람들은 사업 많은 인맥을 통해서 사업 잘하려고 큰 교회를 다니고. 왜 큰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서는 별로 인정을 못 받는데 교회 오니까 사람들이 아, 잘한다 뭐 이렇게 섬겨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칭찬해주니까 큰 교회를 다닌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하고 지금 모습하고 뭐가 틀려요? 뭐가 틀리다고요? 삶이. 어, 그래. 고마워. 삶이 틀리지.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 안에서 올바른 요한일서의 말씀처럼 그렇게 사랑하고 있는가? 여기에서 처음 사랑, 처음이라는 그 말은 새롭고 깨끗하고 열정적이라는 그런 의미를 좀 내포하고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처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을 때의 그 마음, 또 내가 그 사랑으로 다른 누군가에게 그 사랑의 표현을 했던 그때 처음의 그 마음, 두 가지를 다 의미를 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나 또 다른 이들에 대한 그런 겸손한 사랑의 그 모습이 지금 상실되어져 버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 간에 이렇게 가졌던 그러한 형제 사랑이나 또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영접했을 때 가졌던 주님에 대한 그 사랑이 단절되어져 버리는, 그 사랑을 버려버리는 그러한 모습이 지금 에베소 교회에 있었다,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신들도 점검을 해야죠. 내가 정말로 주님이 나를 사랑하실 때 소위 말하는 구원의 그 감사 감격이 있는지, 그때 당시에 내가 언젠지는 모르지만 정말로 내 안에서 주님이 날 사랑하신다라는 그 사랑이 느껴져서 마음 깊이 회개하며 또 그 은혜 속에서 감사했던 것이 사라지고 있는지. 오늘 우리가 뭐 찬양도 하면서 같이 기도도 했지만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 꼭 에베소의, 에베소 교회의 그런 모습인 것이죠. 어, 특별히 에베소 교회가 어, 뭐 이렇게 거짓 사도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악한 자들 용납하지 않는 것, 그런 것도 이야기하고 하죠. 어, 특별히 경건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경건, 거룩, 성결, 정, 뭐 다 이렇게 같은 의미로 쓸 수 있죠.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가 이렇게 경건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고 거룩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는데 악한 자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긴 하는데 왜 주님으로부터 이런 책망을 받았는가? 아무리 입으로 경건을 외치지만 실질적인 삶에서 그렇게 행하지 못하면은 어때요? 능력을 상실하게 돼요. 능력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아멘. 사랑이 왜 식어지느냐?
불법이 난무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이단, 사이비, 불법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사랑이 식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거짓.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의 그 본질을 벗어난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늘 우리가 생각해야지만이 우리 안에 그 구원의 확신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제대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는 거예요. 이 불법은, 불법은 어, 주석에 보면 그렇게 표현해 놨어요. 부도덕성, 무질서, 이런 방종, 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과 위배된 그 모든 것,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이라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위배되면 당연히 사랑할 수가 없죠. 당연히. 우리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진정한 사랑으로 서로를 대하지 못하는가? 상대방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상대방에 대한 바른 태도, 그 법 안에서의 마음을 갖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상대방이 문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불법, 그러니까 비신앙적인 그러한 모든 것들이 결국은 사랑을 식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 교회에 이러한 모든 앞서 칭찬을 받을 만한 그러한 교리적인 행동들이, 행동들이 사랑이 뒷받침이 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어떻습니까? 자기 의를 드러내고 자랑하는 하나의 수단에 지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 사랑이 회복되지 아니하고 여전히 자기 의에 의한 삶, 자기 의에 의한 종교 행위를 하는 것은 어떠한 비참한 결과가 주어지느냐? 오늘 오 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절 말미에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촛대를 옮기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에베소 교회를 하나님이 파하시고 다른 지역의 교회를 세우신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해도 됩니다. 그런데 영적인 의미로 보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즉 사랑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없어지고 교회가 없어지고 그 삶의 터전이 전체적으로 황폐하게 된다.
황폐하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합당한 반응으로서의 사랑을 하지 아니하게 되면 교회가 없어지고 삶의 터전이 황폐하게 된다. 황폐하게 되는 것은 뭡니까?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옛날 교회가 들어서는 곳은 다 발전했어요. 다. 실질적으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이 있기 때문에. 저도 그것은 하나 감사합니다. 우리 향상교회가 이 자리에 들어서고요, 주변이 좀 더 정화되어지고 발전한 것 같아요. 예, 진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십 년 전에 이곳에 처음에, 한 구 년 전이죠. 이곳에 처음 이제 건축하려고 딱 왔을 때 완전 지금 이 자리는 쓰레기 밭이었고, 쓰레기 밭이었고, 주변에는 그냥 그 이렇게 뭐 그 텃밭 같은 거 일구시고 또 막 하여튼 그랬어요. 앞에 건물도 없었고 원룸이나 이런 것도 어, 교회가 지어지고 난 다음에 다 생겼거든요. 예. 그러니까 더 앞에 이제 아파트까지 막 들어서는데, 여간 교회가 가는 곳은 이렇게 그 하나님의 생명의 은혜들이 증거되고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어, 그 이렇게 소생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죠. 제가 언제 제 자랑을 한번 했던가요? 예. 아, 자주 한가요? 아, 한 번만 더 할게요. 예. 제가 요즘에 그 아침에 운동을 조금 이렇게, 예, 둘레길을 조금 다녀요. 제가 이야기 했던가요, 혹시? 아, 그냥, 그냥 했어도 다시 한번 들으세요. 이렇게 둘레길을 한 삼십, 사십 분 이렇게 걷는데 이제 사-, 다니다 보면은 아파트 사시는 분들 더러 만나시죠. 연세 드신 그 아주머니가 한 분 계셔요. 그 아주머니가 저희 개척, 그 여기 건축할 때부터 이제 안면도 트고 알고 했던 그런 사이인데, 그분이 그날 아침에 제 손을 딱 잡고 인사를 하고 나서 어 이제 서로 뭐 안부를 물었죠. 그리고 헤어지면서 어떤 이야기를 그분이 하셨냐면, 하, 제가 오늘은 굉장히 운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아이고, 목사님을 오늘 만나서 제가 오늘은 굉장히 행복하고 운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랬답니다. 그랬답니다. 그분은 교회를 안 다니셔요. 그런데도 예, 그분이 그렇게 인사를 하시고, 또 단짝이 있는데 그분, 그 한 분은 좀 편찮으셔서 지금 같이 못 하신다 그러는데, 예, 여간 주변의 분들이 뭐 그렇게 나쁘게 말씀은 안 하신 것 같아요. 예. 그것만으로도 예, 조금은 <laughs> 위안을 삼긴 하는데, 여간, 여간 그렇습니다. 제 자랑이 아니라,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은혜를 우리가 상실해 버리면 결코 교회로서, 즉 개인의 성전으로서 또 거룩한 성도의 모임인 교회로서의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사랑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된다. 뭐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망각하고 잃어버리면 우리가 가지고 누리고 얻게 된 모든 것들 다 허사예요. 또 하나, 우리가 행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 다 죄송하지만 거짓이고 위선입니다. 자기 의를 드러내는 행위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그대로 우리가 드러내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은 결코 의미 없는 그런 인생의 삶이 될 뿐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러한 교훈은 어, 기독교의 본질은 하나님 사랑이시다라는 것이고요. 이 사랑을 우리가 잊지 아니하고 어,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 실질적인 하나님을 아는 제자로서의 삶이다 라는 것으로 이렇게 결론을 맺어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값없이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도 그 사랑에 합당한 태도로서의 사랑을 나눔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그런 귀한 인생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